대명사, 조동사 비교 시험 문제 어, 많이 나오는 거고요. 얘네들은 거의 일 년에 한두 문제씩은 꼬박꼬박 나와요. 단지 분야가 너무 다양할 뿐이죠. 그래서 정리를 어, 하긴 할까 말까 합시다. 하죠. 풀면서 하죠. 어, 풀면서. 예, 어차피 시간 있으니까 숙제를 하는 거 아니니까. 자, 어, 일 번에 일 번은 모르셔도 되는데요. Should 동사 원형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제안 요구의 타동사라고 해서 뭐라고 쓰죠? 어, PSD all, 그쵸? 요거 다음에 그럼 propose, 뭐, 어, suggest, 어, demand, insist. 이거 적을 필요가 없잖아. 니네 다 알잖아. 뭐, order, 그 다음에 request, 같은 require, 같은 recommend, advise, 뭐, ask 이런 애들 뒤에 that 나오고 뭐 쓰는 거야? Should 동사 원형. 얘 맨날 나오는 거, 그치? 니네 시험에 맨날 나와, 맨날. 그리고 시험에 안 나온 애들. 이성적 판단의 형용사. 제가 몰라서 안 써드리는 건 아니고 일단 시험에 나오면 important가 뜰 겁니다. 얘 말고 mandatory, crucial, necessary, recommendable, advisable 이런 애들 종류 있죠. 다 싹 다 뒤에 should 동사 원형 써야 되는 애들이에요. 몰라도 돼요. 시험에 나오면 important 하나 나올 겁니다. 그렇죠? 삼 번 절대 안 나오는 거. 감정 <laughs> 판단의 형용사. 나오면 strange 나올 거예요. 얘 말고도 grateful, odd 이런 애, surprising 이런 애들 있거든요. 어, 다 몰라도 돼요. 자, 그럼 뭐 묻는 거야? strange 네모 치시죠. 그렇죠? 됐다면 뭐가 나와야 된다? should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would가 아니라 뭘 써야 된다? should를 써야 된다. 자, 중요한 건 뭐라고? 여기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뭐 odd, grateful, 기타 등등 여러 가지, surprising 여러 가지 있는데 내가 외웠으니까 여러분 외우지 말라고요. 알겠죠? 어. 자, 근데 어쩔 수 없이 일 번에 나왔으니까 설명을 드린 겁니다. 요거를 기억하셔야 되고 특히 제이나 여기서 두 개는 신경 쓰라 그랬지. 뭐랑 뭐? insist하고 suggest는 should 동사 원형이 쓰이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반드시 뭐 해야 된다? 해석을 해봐야 된다. 뭐뭐 해야만 한다라고 해석을 반드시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o부정사가 맨 앞에 나왔고 컴마 찍어놓고 주어가 나온 거 보니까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더 좋은 점수를 얻기 위해서 I should have P P 뭐뭐 했었어야만 했다. 내 답을 좀 더 주의 깊게 확인했었어야 했는데. 됐죠? 맞는 표현 같네요. 맞습니까? 조동사 have P P 뭐 묻는 문제예요?
해석 묻는 문제죠. 그러니까 그런 걸 알아야지. 저 should have 피피를 딱 보는 순간 여러분 머릿속에 얘는 중요한 거야. should have 피피를 보는 순간 머릿속에 세 가지가 기본적으로 떠올라야 돼요. should have 피피가 딱 나오면 시험에 이게 뭐야? 뭐뭐 했었어야만 했다. 그럼 뭐? 뭐가 반대로 떠올라야 돼? must have 피피가 떠올라야 돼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얘네가 해석으로 묻는 건 얘네밖에 없어. cannot have 피피가 떠올라야 됩니다. 그쵸? 자, 무슨 뜻이에요? 뭐뭐 했었어야만 했다. 뭐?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 cannot have 피피. 뭐뭐 였었을 리가 없다. 그럼 저기 should have 피피 맞잖아, 해석. 체크했었어야만 했다. 조, 더 좋은 점수를 얻기 위해서. 그쵸? 그래서 조동사 have 피피 해석 문제가 되겠습니다. should have 피피 뭐뭐 했었어야만 했다. must have 피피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 cannot have 피피 뭐뭐 했었을 리가 없다. 제가 그래서 지난 시간 어제 기본 수업 시간에 계속 물어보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이죠. 그쵸? 조동사나 대명사 비교는 표현입니다. 자, 삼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eed는 어제도 한 거야. 무슨 동사가 있고 무슨 동사가 있지? 일반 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조동사가 있어. 그럼 시험에 나올 때 부정문으로 나올 텐데 일반 동사일 땐 부정문 어떻게 쓰니? Don't need. 일반 동사니까 목적어를 to부정사로 취할 거 아니야. 그치? 자, 만약 얘가 조동사라면 need 자체가 조동사니까 뒤에 not을 쓰고 그 다음 뭐 쓰니까 동사 원형 쓰겠지. 왜? cannot 동사 원형하고 똑같잖아. 확인. 지금 여기 need 뭘로 쓰였어? 일반 동사로 쓰였지. 그러면 뒤에 does not to pay 이렇게 써야 되지. 근데 저걸 not pay가 맞다라고 치고 그러면 저거를 뭘로 바꾸면 돼? 조동사로 바꾸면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need 뒤에 s를 버리면 되죠. 시험 출제 가능성 있어 없어? 있습니다. 됐지? 그래서 she need가 나오면 조동사란 얘기잖아. 왜? 일반 동사면 s가 붙지만 조동사면 s가 안 붙죠. 그러니까 그러면 저거를 needs를 need로 바꾸시면 되겠죠. 무슨 말씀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죠?